안녕하십니까, 이장입니다. 제가 지금 양수리에서 오는 길에 아침에 잠깐 들려서 지금 열무를 이렇게 많이 뽑아왔습니다. 이거를 우거지 삶아가지고 된장국 끓이고 시래기에 생선 조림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으면 좀만 있으면 이거 다 꽃이 펴버리거든요. 그래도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혼자서 저 이거 심어놓은지도 몰라가지고 완전히 얼마나 야생으로 잘 자라는지 이게 가죽 잠바 같아요. <laughs> 엊그제 토요일날 쌈 싸 먹으려고 이거 뽑아다 가지고 왔는데 가서 보니까 이틀이 됐는데도 식탁에 그대로, 그대로 있어요. 숨도 안 죽어요. 얼마나 단단하게 싱싱한지. 아이고, 이거를 조금 다듬는 거. 아유, 여지껏 일하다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지금 커피 한 잔 마시다가 정말 싱싱하죠. 이걸 따듬어서 일단 빨리 씻어가지고 우거지를 만들어서 시래기국을 해 먹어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푹 삶아가지고 <laughs> 일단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. 아유, 저도 거치대를 방에서 안 가져가지고 열무가 바로바로 나면 뽑아서 열무김치 담고 담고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거 안 심은 줄 알고 또 심으려고 지금 씨를 잔뜩 사다 놨는데 아이고, 밤나무 밭에서 저 혼자 이렇게 자라고 있었던 거예요.
와, 이거 이렇게 진짜 고소하게 이렇게 열무김치에 담아도, 열무김치 좀 담을까요? 시래기 좀 하고. 진짜 이런 거야말로 정말 맛은 있는데 조금, 조금 담을까? 이 속에 겉껍질 다 까고 속만 한 이 정도는 열무김치 담아도 되겠어요. 열무김치 질긴 건 다 떼고 줄기 연한 것만. 어휴, 진짜 억세긴 억세다. 이렇게 억센 애들은 익, 익혀가지고 넣으면 맛있어요. 완전 무청, 가을 무청도 긴 거 아주 얼마나 저번 날에도 맛있게 제가 고구마랑 막 먹었잖아요. 맞아, 그거 생각하면 이거 충분히 담겠다. 제가 방에 가서 거치대를 가져와야 되겠습니다. 잠깐만 계십시오. 그냥 휴대폰 좀 잘 써야지. 맨날 떨어뜨리고 맨날 깨부시고. 와, 이 거치대 있으니까 이렇게 좋은데.
제가 열무 한번 다듬어 보겠습니다. 이, 이 정도는 김치 담아도 되겠죠. 겉껍질 질긴 거 다 까버리고. 다 까고 질겨도 질긴 거는 익혀가지고 먹으면 되게 맛있잖아요. 완전 대형 시장 바구니가 나왔다. 이렇게 생긴 거는 그냥 우거지 삶아놨다가 된장국 끓여 먹어야 되겠어요. 진짜 얘, 얘네들은 손길 한번 안 가고 혼자 자란 애들이 <laughs> 불쌍한 애기들이. 밭이 하도 커서 뭐 어디가 뭐가 있는지 진짜 바쁘니까 막 둘러보지도 못하고 그냥 심고 막 씻고 하는데 바빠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휴, 이거 다 언제 하냐. 빨리빨리 해야 돼. 세상에 떡잎이 와, 이거 봐요. 막 첫 번째 나올 때 이, 이게 무슨 순이 싹이거든요. 어머머머, 신기하다. 이 하트가 나오네. 그죠? 이렇게 해서 무순이 올라오는 거예요. 연두색으로. 근데 얘네들이 지금까지 붙어있다니. 어휴. 얘는 이렇게 십자가로 진짜 질겨서 거름을 한 번도 안 하면은 애들이 더 질겨져요. 무가 생길래 그러면. 아유.
질긴 애들 다, 다 떼고 아주 연한 것만. 진짜 너무 깨끗한 농약 한 번 안 하고 김 한 번 안 맺었는데 혼자 이렇게 스스로 자랐네요. 시래기국은 이 무가 있으면 맛없어요. 그냥 다 떼고. 저 김치 한 번 안 담고 그 이대로 시래기가 돼버린다면 열무가 억울하, 억울하니까 좀 담아야겠어. 오빠한테 그냥 막 열무 내가 심어달라고 그렇게 씨 사오라고 막 그랬더니 세상에 오빠가 거기 뒤들에다가 뿌려놓고 간 거. 봄에는 열무가 꽃이 금방 펴버려요.
시래기 멸치 넣고 된장 맛있으니까 국 끓이면은 최고지 뭐, 그죠? 거름이 가쪽으로는 있는 데는 좀 자라고 거름기가 없는 데는 큰 것만 뽑아왔어요. 잔 거 엄청 많은데 가서 거름을 한번 줘놓으면 또 부드러워지는데 거름을 안 줘갖고 이렇게 억세가지고 다 삶아가지고 시래기를 만들어야 되겠어. 옛날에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물김치를 담아도 익으면 진짜 맛있어요. 새콤한 게. 이건 다 삶아서 그렇지. 진짜 이거야말로 자연산. 얘네들도 베면 자라지가 않아요. 혼자서 저 밖으로 씨앗 하나가 튀어나가면 이렇게 아, 막 팔, 이거를 그냥 원래 위로 이렇게 자라야 되는데 열무가 막 혼자서 깔아져 가지고 이렇게 막 내 세상이다 하고 자라요.
옛날엔 시래기국을 진짜 멸치, 굵은 멸치 하나만 넣고 끓여도 그렇게 맛있었던 것 같은데 엄마 끓인 거는. 누군가 해주는 음식이 맛있는 것 같아요. 자기가 하면 별로 맛이 덜한 것 같아요. 아, 이거 좀 보세요. 무, 무 싸고. 진짜 하트죠? 아이고, 예쁘다. 아, 작년 가을에 그 무, 무청김치 오빠 친구가 담아온 건데, 아유, 너무 맛있게 잘 먹었. 처음에 담아왔는데 정말 억색 맛이 하나도 없었어요. 그런데 얘가 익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시래기를 좀 푹 삶아갖고. 자, 음, 자유롭게, 자유롭게, 자유롭게 자랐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안 받아서 영양가가 더 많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지 않나요? 막 그 억제 재배를 하는 것보다 훨 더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사랑은 못 받았지만 새들 노랫소리 들어가면서 하, 거기 가니까 막 아침에 새가 엄청 많은 거예요. 우리 집에도 새가 많지만 오빠네 집은 생태공원 속에 있어가지고 어휴, 새도 많고 저번 날에 그 차 만드는데 노루가 강 건너에서 막 노루가 막 이래요. 그럼 아, 그 큰 집에 아무도 없어갖고 오빠가 없으니까 오빠 있을 때는 무서움을 몰랐는데 열두 시까지 차를 붙어 끄고 있는데 노루가 그냥 얼마나 액괴 고함을 지르는지 <laughs> 사실 무서웠어요. 그래서 도망왔어요, 집으로. 우리 동네도 노루가 되게 많았는데 요즘에 노루가 안 보이더래, 이상하게. 항상 새벽에 내려온다든지 오면은 노루 새끼 한 마리 정도는 마을 입구에나 중간에나. 얘네들은 그 습지 그랑 개, 개울 그런 데로 내려오거든요. 어느, 어느 해인가는 뭔가 갑자기 그 마을회관이 있는데 앞에를 오는데 뭐가 산더미처럼 뭐 짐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. 보니까 멧돼지가 떼가 아기를 데리고 수북하게 한 무더기가 내려와 있는 거예요. 와, 진짜. 우리 친구네 어머니가, 우리 친구 아들이 탤런트인데 맨날 그 다이어트를 고구마를 먹어요. 살 뺀다고. 그래갖고 고구마를 한 해 하도 고구마가 비싸가지고 고구마를 이제 잔뜩 심었어요. 그래서 고구마 줄기가 이렇게 다 이제 우거지기 시작했는데 김을 다 뱄어요.